안녕하세요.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우리말이 궁금할 때, 우리말이 헷갈릴 때 우리말 비타민을 복용하시면 됩니다. 밤에 찍고 있어요. 뒤가 좀 어둡습니다. 네, 그리고 목소리도 조금 가라앉는 것 같죠? 예, 왠지 밤이라서 그 밤 분위기를 <laughs> 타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말 속에 한자어가 70%다. 예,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많을까요? 예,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024년 10월에 중앙일보에 실린 글인데요. 영산대학교 이우석 명예교수님이 쓰셨고, 제목이 한글 세대 문해력 추락, 한자 교육의 답이다. 예, 제목만 봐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이 글에 보면은 우리말을 이렇게 분류를 또 하고 있는데요. 찬물 헤엄은 순수 우리말, 냉수 수영은 한자어, 버스 컴퓨터 외래어, 버섯 피자, 교통카드 혼종어. 자, 문제가 되는 거는 바로 이 한자어. 한국어 단어 약 70%는 한자어, 한자 몰라 언어 생활에 큰 불편, 한자 교육 강화해 어휘력 키워야. 예, 그러니까 우리말에 그 한자어가 많기 때문에 그 한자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를 교육해야 된다. 물론 뭐, 예, 한자를 알면, 그렇죠. 우리말을 이해하는데 뭐 도움은 되겠죠. 그렇지만은 뭐 한자 학습 자체가 힘들고 또 지금 뭐 한자 학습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게다가 보시다시피 한글로 냉수 수영 이렇게 적어놔도 뭔지 다 아시잖아요. 그죠? 네. 자, 그건 그렇고 중요한 것은 자, 과연 70%가 한자어인지 이것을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한자어 70% 사실일까? 1957년에 한글학회에서 펴낸 큰 사전입니다. 6권짜리. 이 사전은 1929년에 시작해서 28년이 걸렸습니다. 이걸 다 찍어내는데, 만드는데. 정말 그 우리 민족 문화의 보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사전에 과연 한자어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순수 국어 74,612개, 45.5%, 한자어 85,527개, 52.1%. 예, 상당히 많죠. 그래도 70%는 아닙니다. 예. 이 사전에는 16만 개가 넘는 어휘가 수록이 되어 있고, 괄호안이 있죠. 괄호안은 표준어의 경우임. 그러니까 표준어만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57.9%다. 그러니까 한자어의 비중이 더 높다. 이런 얘기인데 그렇다고 해도 70%는 아니죠. 자, 이것은 최근 겁니다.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 어종별 현황. 2022년 5월에 조사한 거예요. 고유어, 순수 우리말이겠죠. 75,520개, 17.9%. 그리고 외래어가 23,819개, 5.6%, 혼종어 88,378개, 20.9%. 압도적으로 많은 것은 역시 한자어 23만 5,173개, 그래서 55.6%를 차지하고 있다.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70%는 아닌 거죠. 그렇죠? <laughs> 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큰사전 57년에 나왔던 거 52.1% 차지하고 있고, 표준국어대사전 2022년 조사 결과 55.6%, 상당히 비중이 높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70%는 아니다. 그러니까 한자어 70%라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자, 그런데요. 제가 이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까 좀 궁금해져서 사전에 이렇게 한자가 많은데 이 한자어들을 정말로 우리가 다 쓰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떨 것 같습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사실 제가 처음에는 사전을 검색했는데 사전이라는 한자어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화면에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박사를 검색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딱 4개 나왔어요. 박사. 대학원의 박사과정을 마치고 규정된 절차를 밟은 사람에게 수여하는 학위. 예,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박사입니다. 문학박사라든가 공학박사라든가. 박사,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뭐 그냥 한글로 써도 뭔지 알죠? 네. 자, 두 번째 박사.
한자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돈을 걸거나 하여 노름 삼아 하는 활쏘기. 과거에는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즘에는 뭐 박사하는 분들 뭐 거의 뭐 없죠. 드물겠죠. 세 번째 박사, 얇은 사. 그러니까 이것은 얇은 천 같은 거. 얇은 사 하얀 고깔은 보이 접어서 나빌레라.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추오고. 여기서 박사가 나오긴 나오네요. 앞에는 얇은 사인데 뒤에 박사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렇게 시에도 등장을 했고 뭐 책 속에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안 씁니다만은 어쩌면 포목점이나 옷 만드는데 이런 데에서는 쓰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일상에서는 좀 듣기 어려운 말이죠. 마지막 네 번째 박사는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뜻이 사례로 주는 얼마 안 되는 돈이나 물품. 저는 이 박사를 받아본 적이 없네요. 출연료나 강의료는 받아본 적이 있는데 박사를 <laughs> 받아본 적은 없어요. 네. 비슷한 말로 박의라는 게 있는데 한자 이렇게 쓰고 역시 이 말도 좀 생소하죠. 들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한자어 4개 중에 역시 익숙하고 지금도 일상에서 쓰는 것은 이 박사. 예. 나머지 셋은 뭐 안 쓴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려 있어도 사전에 실려 있긴 하지만 안 쓴다. 예, 정치를 하나 더 찾아봤어요. 왜냐하면 박사 하나만으로는 안 믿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정치를 찾아봤더니 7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정치, 이것은 한자어가 아니에요. 알을 베지 않은 뱅어, 물고기네요. 두 번째부터가 한자어인데 이 정치는 한자 이렇게 생겼고 일정한 곳에 놓아둠. 그러니까 물건 같은 걸 뭐 일정한 곳에 정해진 곳에 놓아둔다. 뭐 의미는 알겠는데 정치, 그 물건들을 정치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은 본 적이 없고, 자, 다음 정치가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정치죠. 예, 이렇게 쓰는 정치. 나라를 다스리는 일, 국가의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며 행사하는 활동으로 국민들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상호 간의 이해를 조정하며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따위의 역할을 한다. 그런데 지금 우리 정치는 이런 역할을 안 하고 있죠. 예, 오히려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고 있죠. 예, 아무튼 뭐 빨리 좀 정상화가 돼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정치는 우리가 익숙하게 쓰는 정치. 다음 정치는 한자 이렇게 생겼는데 좋은 감정을 자아내는 흥치. 아, 정치. 글쎄, 뭐 운치가 있다 또는 뭐 정취가 있다. 뭐 이런 말들은 많이 쓰는데 정치. 아, 예. 저는 뭐 많이 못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치인데요. 이렇게 쓰고 한자는 색정에 빠져서 이성을 잃음 또는 그런 사람. <laughs> 쟤는 정치야. <laughs> 예, 큰일 날 얘기네요. 네. 아무튼 예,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정치, 세 사람 또는 세 세력이 솥발과 같이 버려섬. 비슷한 말이 정립인가요? 네, 같은 말 이렇게 돼 있네요. 정치 이렇게 쓰는데 이 말도 거의 뭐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정치, 정치하다의 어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정교하고 예, 치밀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정치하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글을 쓸 때 책 속에 뭐 이렇게 그냥 정치하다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좀 너그럽게 해서 예를 쓰고 있다. 이렇게 해도 정치하고 정치 전부 6개 중에 실제 많이 쓰는 거는 뭐 2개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얘기를 좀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일단 한자어가 70%라는 것은 거짓말이다. 그리고 사전에 수록된 어휘의 55.6%인 한자어 가운데 현재 쓰지 않는 한자어가 엄청 많다. 예. 쓰지도 않는 한자어를 왜 이렇게 많이 실어놨느냐? 뭐 사전의 속성이 그런 게 있습니다. 일단 좀 어휘를 많이 실어야 언어가 좀 풍요로워 보이고 또 풍부해 보이고 그리고 많이 발전된 언어 같은 인상을 준다. 물론 또 중요한 기능도 있죠. 지금은 안 쓰더라도 과거에 썼고 그런 말들을 수록함으로 해서 보존하고 또 우리가 또 학습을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그 낱말이 말이 생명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뭐 그런 점은 뭐 중요한 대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하간 예, 많은 한자어가 실려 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 실제 우리가 일상에서 지금 쓰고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 네. 예, 요 정도 오늘 확인을 했는데 시간이 <laughs> 많이 갔죠. 예. 긴 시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한글이 희망입니다. 아리아리!